안녕하십니까, 따상맨입니다. 십이월 십구일 간밤에 나스닥이 삼 점 오육 퍼센트 빠졌습니다. 그래서 좋은 기회가 역시 또 찾아왔는데요. 저는 에스오에스랩 자율주행 관련해서 뉴스도 좋았고 거래대금도 어제 빵빵하게 잘 터졌는데 오늘 갭하락 후에 조금씩 조금씩 회복해 주었고요. 그래서 상승 방향성은 좀 약하다. 그래서 이걸 먹었을, 먹는다면 뭐 이 퍼센트, 삼 퍼센트 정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. 음, 어제 관심 있게 봤던 아티스트 스튜디오. 그래서 이런 경우가 결국은 확실히 올려주는 세력도 있고 방향성이 훨씬 더 좋다. 그래서 이걸 만약에 들어갔으면 오 퍼센트, 칠 퍼센트 먹을 수 있다. 음, 점에서 좀 아쉬운 것 같고요. 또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건 에스오에스 랩이었고 좀 더 과감하게 시초가에 들어가려면 아티스트 스튜디오를 들어가야 되지 않았나. 여러가지 과거에 악재 뉴스들이 많이 떠 있습니다. 배임 횡령 관련해서 또 거래 정지도 될 수도 있고 여러가지 재료도 좀 약한 것 같고, 하지만 주가는 중요한 게 방향성이기 때문에 길고 오랫동안 가져가지 않는 거라면 아티스트 스튜디오가 훨씬 더 낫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. 어제 이 자리에서 종가 베팅을 해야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, 또 미국 시장 영향이 있어서 갭하락 했을 때 좀 비중 실어서 가는 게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짧은 순간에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익 내기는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